요즘에 전 세계는 ChatGPT로 인하여 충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 오는 세상은 Chat GPT 시대가 된다고 야단입니다. Chat GPT 시대가 된다는 것은 오래전에 애플에서 아이폰을 만들어 냈다고 할 때 받았던 충격과는 비교가 안 된다고 말합니다. 구글에서는 Chat GPT 때문에 코드 레드를 발동했을 정도입니다. 구글은 이제 끝났다는 말까지 나옵니다. AI 충격은 알파고로 인해 인간이 바둑에게 패배했다는 뉴스보다도 더 크다고 이야기합니다. ChatGPT로 인해서 대비를 하지 않으면 마치 그것은 피처폰으로 세계 1등을 달리던 노키아가 변화를 대비하지 못해서 망하는 것과 같은 현상이 나온다고 합니다. ChatGPT가 나온 지 40일 만에 사용자가 1천만 명, 지금은 1억 명이 넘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보았던 책입니다. GPT Generation ChatGPT 이 책인데 ChatGPT가 바꿀 우리 인류의 미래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책입니다. 인간을 능가할 AI가 등장하는데 이것을 어떻게 기회로 삼아야 할 것인가 하는 과제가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ChatGPT를 써보고 후기를 올려놓고 있습니다. 저도 ChatGPT를 써봤습니다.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는가 이렇게 질문을 던졌더니 얼마나 정확하게 이 복음의 핵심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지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야, ChatGPT가 보통이 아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는 말이죠, ChatGPT로 과제를 한다고 합니다. ChatGPT로 취직을 할 때 자소서를 쓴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대기업에 취직을 하기 위하여 자소서를 써야 해서 ChatGPT에게 묻습니다. 내가 가진 장점은 무엇이고 단점은 무엇인데 대기업에 맞춰 자소서를 써줄 수 있는가 했더니 해줄 수 있다고 합니다. 몇 초도 안 돼서 자소서를 써주는데 자소서를 쓰는 전문가 못지않은 내용이 나옵니다. 그 자소서를 가지고 삼성전자에 들어간다고 하면 그 삼성전자에 맞게 자소서를 고쳐 써달라고 하니까 ChatGPT가 다시 삼성전자 기업에 맞춘 자소서를 써줬다는 겁니다. 아주 신기하죠? 직장인들의 업무 경험이 달라집니다. 책도 써냅니다. ChatGPT 때문에 5명이 일하던 사무실이 2명으로 축소될 수가 있습니다. 3명은 나가야 합니다. 2명만 남습니다. 어떤 사람이 나가고 어떤 사람이 남겠습니까? 우리 모두가 ChatGPT를 알아야 할 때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그거 몰라도 살아가겠지만 불편합니다. 지쳐집니다.
우리의 자녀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제 Chat GPT 세대의 아이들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살아남을까요? 앞으로 이런 새로운 시대의 물결 속에서 제대로 살아남는 자녀들이 되려면 챗 GPT를 제대로 다룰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이제는 챗 GPT로 인해서 라이프 스타일이 바뀝니다. 교육의 개념도 달라집니다. 이런 세상이 옵니다. 앞으로 이제 바뀌는 시대에 유리한 사람은 챗 GPT가 한 결과물에 대해서 검증도 할 줄 알고 GPT의 역할과 지분을 설계하고 운영할 줄 아는 사람이 필요한 겁니다. 챗 GPT를 활용해서 5명의 일을 할 수 있는 사람, 후속 질문을 구성하는 능력이 뛰어난 사람, 이런 사람이 있어야 됩니다. 챗 GPT를 다룰 줄 아는 사람은 이런 능력을 갖춰야 되는 겁니다. 어떤 능력이냐? 이 책에 나오는 그런 이야기인데, 첫째는 기획력과 예측력이 있어야 됩니다. 전반적인 방향과 프로세스를 설정하는 기획력과 예측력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챗 GPT가 해준 대답을 적절하게 구성하고 편집하는 구성력이 필요한 거죠. 두 번째는 통합의 능력인데, 파편적으로 나온 정보를 연결해 가지고 찾아내는 연결의 힘, 통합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질문력. 무엇보다도 핵심을 파악해서 좋은 질문을 프롬프트 안에 넣어야 되는데 그 질문을 생각할 수 있는 질문력이 가장 필요한 거죠. 설득력, 이런 과정을 해나가는 리더십과 나온 정보를 효과적으로 설득력 있게 전달하는 능력도 필요하고요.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공감력. AI에서 얻은 결과를 사람들에게 적용할 때 약간의 휴먼 터치를 넣어가지고 공감을 자아내는 능력도 필요합니다. 이런 능력을 가진 사람이라면 챗 GPT의 능력에 압도당하지 않고 오히려 챗 GPT를 효과적으로 부리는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어떤 능력이라고 했습니까? 기획력과 예측력, 통합의 능력, 질문력, 설득력, 그리고 공감력입니다. 자, 이런 능력을 갖추려면 우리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 그리스도인의 자녀들에게, 우리의 다음 세대들에게 당장에 있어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저는 두 가지로 생각해 보았습니다. 첫째는 독서 능력을 갖추어야 합니다. 기획력과 예측력, 통합의 능력, 질문력, 설득력, 공감력. 정말이지 이런 능력은 무엇보다도 이 독서의 능력이 있어야 가능한 것입니다. 책을 읽으라는 것이죠. 우리 아이들에게 필요한 것, 무엇보다도 독서의 능력이 갖추어져 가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챗 GPT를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어가면 되겠죠. 그렇게 어렸을 때부터 갖추어져 가야 되는데, 어렸을 때부터 하는 것이 모바일 폰 가지고 게임이나 하고 앉아있고 인터넷 게임이나 노출되어서 어디서나 핸드폰을 붙들고 게임이나 일삼는 아이들이 된다면 그 머리는 생각하지 않는 뇌가 되어가지고 Chat GPT 능력을 갖출 수가 없습니다. AI에게 질문을 해야 챗GPT가 답을 해주는데, 그렇다면 그 질문을 만들어낼 줄 아는 능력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기획력과 예측력, 질문력, 설득력, 공감력이 게임만 하는 사람에게는 생길 수가 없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책을 읽고 인풋 독서법으로, 아웃풋 독서법으로 말하기와 글쓰기 훈련을 통해서 길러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게임이 아니라 책입니다. 독서입니다. 엄마나 아빠가 독서를 해야 아이들도 독서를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영적인 능력을 길러가야 됩니다. 아주 이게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어렸을 때부터 AI를 다스릴 능력을 길러간다고 합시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의 삶은 제로라고 한다면 그 AI를 다룰 줄 아는 능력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없는 삶과 같은데 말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어렸을 때부터 길러가야 할 것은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는 법을 알고, 주일이면 주의 날을 하나님 앞에 드릴 줄을 알고 영적 감성과 능력을 경험해 가야 합니다. 성경을 읽고 주님이 깨닫게 해주시는 감동과 은혜를 입은 사람으로 자라가야 합니다. 성경을 읽고 영적인 것을 분별할 줄 아는 능력을 길러갈 때 챗GPT에게 어떤 것을 질문을 하더라도, 프롬프트 안에 이제 질문을 던지더라도 영적인 분별력을 가진 질문을 던져야 거기에 맞는 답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세상은 이제 인공지능 챗봇이 미래 산업을 바꿔가게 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인간을 능가할 수 있는 AI의 등장에 맞설 수 있는 그 능력 이상의 것을 키워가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 아이들을 길러가야 합니다. 어떻게 해요? 독서의 능력을 길러갈 뿐만 아니라 영적인 능력을 키워갈 수 있도록 가르쳐야 되는 것입니다. 성경 잠언 1장 7절에서 주를 두려워하는 것이 지식의 시작이나 어리석은 자들은 지혜와 훈계를 멸시한다 라고 했습니다. 공부만 하는 어리석은 자가 아니라 먼저 주님을 두려워하는 법, 예배하고 하나님을 공경하고 주님의 의와 왕국을 먼저 구하고 교회를 세울 줄 알고 교회의 봉사 헌신을 할 줄 아는 자로 훈련을 해야 됩니다. 앞으로는 영적인 능력과 분별력을 갖춘 사람만이 인공지능을 제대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대로 다룰 줄 아는 자가 될 것이며, 그리고 새로운 시대를 지배할 수 있는 자가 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미라클 모닝입니다.
다.